여긴가? 아직까지 카메라 위치를 못 찾았네요, 제가. 일단 오늘은 베어파우에서 그 양털 슬리퍼 그거를 하나 샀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뜯어보는 언박싱 그리고 한번 신어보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일단은 네일샵 가기까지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일단 이거 뜯어보는 영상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게 있어야 되고, 이거는 히 단독으로 발랐어. 근데 조금 약간 붉은 것 같아. 응, 붉은 것 같네요. 그리고 지금 세탁기를 돌리고 있어서 이렇게 세탁기 돌아가는 소리가 좀 날 수도 있는데 죄송합니다. 네. 일단 뜯어볼게요. 배송이 좀 빨리 왔네. 베어파우. 일단 이 박스는 버릴게요. 내릴까? 좀 시끄러울 수도 있지만 죄송해요. 일단 베어파우. 왜 이렇게 크냐? 크다. 뜯어볼게요. <gasps> 털 봐! 장난 아니다. 왜 이렇게 귀엽노 이거. <gasps> 근데 발 이거 떠 죽을 것 같은데?
발 떠 죽겠어, 발 떠 죽겠어. 근데 너무 귀엽다. 봐봐. 아, 뭐야? 제가 좀 그 파란 색깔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파란색을 진짜 좋아해서 파랑, 그 다음에 초록 뭐 이런 색깔 너무 좋아해가지고 고민할 것도 없이 이 베이비 블루를 선택을 했는데 너무 예쁘다. 근데 진짜 발 떠 죽겠다, 떠 죽겠어. 일단은 택을 한번 뜯어볼까? 어차피 저 교환 안 할 거니까 뜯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. 일단 이거 치우고. 자, 이거 보여요? 100% 천연 양모래. 상피, 내피 전부 다 양가죽. 판매 가격이 원래는 69,000원이었네요. 제조는 2020년 9월인데 저는 솔직히 상관없거든요. 네. 왜냐면은 저는 어그 슬리퍼도 6년 정도 신고 지금도 집에 있긴 한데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새 걸로 사고 싶은데 그 모델을 못 찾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이거를 샀거든요. 그것도 좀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. 일단 이거 색깔을 이렇게 베이비 블루야. 너무 예쁘지? 하, 진짜. 내가 한번 신어볼까? 떠 죽겠는데. 근데 약간 좀 생각보다 무겁대. 이게 제가 245를 신는데 그 240, 250 이렇게 있어가지고 저는 그냥 250을 했거든요. 그리고 제가 발등에 살도 좀 있고 그 발볼이 넓다 해야 되나? 아무튼 살이 많아가지고 제가 250을 샀는데 조금 무겁다. 조금 무겁고 어디 어디 신어야 되노? 뭐 호텔 로비, 뭐 백화점 이렇게 신으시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뭐 저는 뭐 동네 슈퍼 가거나 뭐 편의점 가거나 뭐 쓰레기 버리러 갈 때 그냥 휘뚜루마뚜루 신으려고 산 거라서 원래 가격은 이게 69,000원이야. 근데 제가 GS샵에서 뭐 쿠폰 이것저것 다 먹여가지고 35,100원에 샀거든요. 배송비 무료. 근데 이건 그 링크를 나중에 그 뭐야 더보기인가? 거기에 남겨드릴게요. 그래서 혹시 이런 그 슬리퍼, 양털 슬리퍼 조금 저렴하게 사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남겨드리는 링크에 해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완전 미친듯이 찾아가지고 제일 저렴한 링크를 찾았거든요. 그래서 혹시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하시면 될 것 같고, 아, 색깔 너무 예쁘다. 아, 색깔 하, 진짜 이렇게 보송해. 발을 넣었다 생각해봐. 이렇게 그냥 발이 막 추울 일이 없어. 그냥 꽁꽁 싸매가지고 추울 일이 없겠죠? 이렇게 추울 일이 없다. 아무튼 100% 양가죽 양모다. 아무튼 그렇고, 자, 그렇고요. 이게 그 신세계 센텀? 제가 부산 사람이어서 그냥 신세계 센텀에서 구매를 했는데 그 미국에서 만든 어그 그 브랜드 있잖아요. 거기서 나온 뮬이에요. 근데 이것도 약간 좀 더러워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가 조금 그렇긴 한데 이게 어그거든요. 이것도 그 양가죽에다가 이렇게 털이 원래는 이렇게 빼곡히 있었어. 근데 제가 한 6년? 거의 7년 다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이 신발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냥 뭐 떨어지든가 말든가 밑창이 닳든가 말든가 그냥 계속 신었단 말이에요. 가을 겨울에는 그냥 얘만 조진 거야. 너무 마음에 들어서. 여기 밑창 봐봐. 다 닳아가지고 완전 절단 났어 진짜. 그래서 35,100원에 샀어요. 좀 즐거운 쇼핑을 한 것 같고, 만족스러운 쇼핑을 한 것 같아. 근데 너무 더워요 지금. 이게 썸네일 하나 좀 해야 되는데. 안녕.